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칠십일 장, 찬송가 사백칠십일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여 나의 병든 몸을 지금 고쳐주소서. 모든 병을 고쳐주마 주 약속하셨네. 내가 지금 굳게 믿고 주님 앞에 구하오니 주여 크신 권능으로 꼭 고쳐주소서. 나의 주님 뜻이라면 나를 고쳐주소서. 머리 위에 기름 붓고 날 고쳐주소서. 모든 것을 다 버리고 간구하는 나의 몸을 지금 주의 약속대로 곧 고쳐주소서. 주를 위해 살겠으니 나를 고쳐주소서. 내게 속한 모든 것은 다 주의 것이니 성령 강림하사 능력 있는 손을 펴소 나의 몸을 어루만져 곧 고쳐주소서. 나의 병을 고쳐주실 내가 믿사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 찬송하겠네. 나를 구원하신 말씀 어디든지 전하오니 나의 병을 고쳐주심 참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오백구십칠 면에 있습니다. 우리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제가 한 절, 성도님들이 한 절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한 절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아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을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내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에 십오 년을 더할 것이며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이사야가 이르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하매 무리가 가져다가 그 상처에 놓으니 나으니라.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표가 있나이까 하니 이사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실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로부터 왕에게 한 징표가 이 말이이다. 해 그림자가 십 도를 나아갈 것이니이까 혹 십 도를 물러갈 것이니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림자가 십 도를 나아가기는 쉬우니 그리할 것이 아니라 십 도가 뒤로 물러갈 것이니이다 하니라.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아하스의 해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십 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아멘. 이른 새벽 주님의 몸된 성전에 나오시면서 다섯 분의 성도님께서 일천 번째 헌금을 드리셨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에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 예배가 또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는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히스기야의 병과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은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정확하게 어떠한 질병인지는 나오지 않지만 오늘 본문 칠 절 가운데에 히스기야 왕의 몸에 상처가 있었다라고 말하는 것으로 보아 대부분 성경학자들은 악성 피부 질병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단어에 쓰인 의미가 종기, 부스럼, 빨갛게 염증이 난 부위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단어가 쓰였던 또 다른 본문은 출애굽 당시에 애굽에 내려졌던 열 재앙 중에 하나였던 악성 종기를 가리킬 때 사용되었던 단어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악성 종기 피부염이 얼마나 심각했는지 오늘 본문 가운데 히스기야 왕은 죽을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 선지자 이사야로부터 여호와의 말씀이라며 살지 못하리니 집을 정리하라라는 말을 전해 들었습니다. 그 의미는 히스기야가 반드시 죽을 것이니 나라가 혼란에 빠지지 않도록 미리 대비하라라는 말이었습니다. 이는 마치 사형 선고와도 같은 말인 것이죠. 만약, 물론 절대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우리들이 이러한 말을 듣는다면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세 가지의 반응을 보일 것입니다. 첫 번째로 삶을 포기해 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죠. 또 다른 반응은 어차피 죽을 것이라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다 탕진해버리고 흥청망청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반응이라면 최고의 의사, 치료제를 찾아서 계속해서 돈을 허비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두 번째와 또 세 번째는 그나마 가진 것이라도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이겠죠. 그리고 오늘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은 바로 히스기야입니다. 한 나라의 왕인 것이죠. 충분히 이 세 가지 모든 것들을 행할 수 있는 능력과 권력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히스기야는 이 이사야로부터 사형 선고를 듣자마자 어떻게 반응할까요? 우리 이 절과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아멘. 히스기야가 보인 반응은 먼저 그의 얼굴 벽으로 향하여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기도는 기본적으로 다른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 나의 마음을 아뢰는 행위입니다. 지금 사형 선고를 받은 히스기야는 간절하게 기도하고 싶었지만 죽을 병에 걸린 그는 또 신하들이 있는 그곳에서 나와서 홀로 기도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기 원했던 그가 했던 최선의 방법은 바로 얼굴을 벽으로 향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이 사형 선고 앞에서 히스기야가 선택한 것은 다른 어떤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최고의 의술과 치료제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왕의 권위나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의 얼굴을 벽으로 향하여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이 시간 이 자리에 기도하기 위해 나와왔습니다. 우리 히스기야의 기도의 자세를 보면서 우리의 기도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과연 우리의 기도는 무엇을 향해 있나요? 사람입니까? 권위와 권력입니까? 또는 물질입니까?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고 있지만 사실 우리의 기도 속에는 또 우리의 마음 속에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언가를 바라보며 기도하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하고 오늘 이 시간 오직 하나님만을 향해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히스기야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 자신의 진실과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행했다며 자신의 행함을 말하며 고백합니다.
때때로 우리는 이러한 기도의 모습들을 보면서 혀를 끌끌 차기도 합니다. 자신의, 자신의 자, 행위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 기도한다면서 말이죠. 우리들 모두가 잘 알다시피 죄사함과 구원의 공로는 나에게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행함은 그 어떤 것도 구원의 공로가 될 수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구원과 죄사함과 우리에게 베풀어진 모든 은혜는 오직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행하는 그 모든 선한 행위들은 바로 이 구원에 대한 마땅한 반응인 것이죠. 하지만 지금 히스기야는 자신이 행해왔던 내용을 토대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히스기야는 도대체 어떠한 삶을 살아왔을까요? 실제로 히스기야는 그의 통치 초기부터 또 지금까지 수많은 상단과 우상을 제거해 왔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정화했으며 유월절을 지키도록 하였고 또 언약을 갱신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앗수르를 의지하지 않기로 하였고 또 산헤립의 침공을 대비하는 수많은 일들을 행해 왔습니다. 그가 행한 이 모든 행위들을 보면 그 동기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삼 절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히스기야가 해왔던 그 모든 일들은 다 누구를 위한 일이었습니까? 하나님만을 위한 일이었습니다. 진실과 전심으로 그는 지금까지 하나님을 위해 그 모든 일들을 행해온 것입니다. 그의 기도의 모습을 우리들이 편견을 가지고 바라보기 이전에 우리들 스스로는 히스기야와 같은 기도를 할 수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우리 가운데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분들이 얼마나 될까요? 이후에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내 백성의 주권자로 인정하시는 것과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을 통해 그의 기도의 내용이 모두 진실했음을 우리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가 행했던 모든 것은 자신의 명성과 영예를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위한 것이었죠. 믿음의 반응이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히스기야의 기도가 잘못되었다고 말할 수 없는 것이죠. 그 모든 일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 기도의 자리에 나와 있는 우리의 기도의 내용을 잘 살펴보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교회 안에서 또 교회 밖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했던 모든 일들 가운데에 과연 하나님을 위한 마음이 얼마나 차지하고 있었는지 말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유일한 동기이며 우리들의 행함의 이유여야 할 줄 믿습니다.
이러한 간절한 히스기야의 기도를 하나님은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사야가 채 성읍의 중간을 빠져나가기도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낫게 하리니 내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에 십오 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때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아멘. 우선 하나님께서는 앞서 말했던 것처럼 히스기야를 내 백성을 다스리는 자로 인정해 주십니다. 그리고 자신은 다윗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다윗의 하나님이라고 소개하시는 때에는 항상 다윗과 맺은 언약에 근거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다윗과 맺으신 언약은 다윗의 후손으로부터 견고한 왕조를 세우시겠다라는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언약을 여전히 신실하게 지키시고 계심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다윗의 하나님이라고 소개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셨고 그의 눈물을 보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말씀을 끝까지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이름으로 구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 끊임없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기도하지 않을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신음소리처럼 올려드리는 기도를, 눈물 뿌리며 했던 그 간절한 기도를 모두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의 기도 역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들으십니다. 그러한 믿음의 확신을 갖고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그의 병을 낫게 하여 삼 일 만에 성전에 올라갈 것과 십오 년의 시간을 더 허락하셔서 그 시간 사이에 있을 앗수르와의 전쟁 가운데에서도 보호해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이 삼 일 만에 성전에 올라간다라는 것은 그의 질병이 완전히 깨끗하게 낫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는 질병을 가진 이는 성전에 들어갈 수 없었기 때문이죠. 또한 이 일이 있을 것에 대한 징표를 구하는 히스기야에게 하나님께서는 해 시계에 있는 이 해의 그림자가 십 도 물러나게 하심으로 그 일을 확증시켜 주십니다. 이 십 도 물러나게 한다라는 것은 곧 시간을 뒤로 물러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히스기야의 기도에 대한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들을 보면 모두 시간과 관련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병이 나아 삼 일 후에 성전에 올라가는 것과 히스기야의 수명이 십오 년 더해지는 것, 그리고 해시계의 그림자가 십 도 물러나게 하심으로 시간을 뒤로 물러나게 하시는 것이 그러한 것이죠. 아무리 시대의 과학이 발전하고 진보하더라도 이 시간은 누구에게나 흐릅니다. 그리고 결국엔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에 제한을 받지 않는 분이십니다. 시간 역시 하나님의 창조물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시간 밖에 계시며 이 시간 역시 그분의 뜻대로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히스기야에게 응답하신 하나님의 역사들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다시 한번 바라보게 하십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능치 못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바로 이러한 하나님이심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히스기야의 병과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눴습니다. 히스기야는 다윗 왕 이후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왕 가운데에 가장 다윗과 같은 왕으로 평가받는 이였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히스기야에게 불현듯 죽음이라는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그런 모습을 통해 누군가는 예수님을 아무리 잘 믿어도 소용이 없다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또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역시 신앙생활을 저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에게 왜 저러한 일이 찾아왔을까라는 의문이 생길지도 모릅니다. 왜 그렇게 하나님을 잘 믿던 히스기야에게 이 죽음이 불현듯 찾아온 것일까요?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원하셨던 것은 또 무엇이었을까요?
사람들은 이 죽음 앞에서 가장 근본적인 것에 매달리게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다른 어떤 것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이 죽음 앞에서 내 자신이 나의 삶의 주인이 아님을 철저하게 깨닫게 되는 것이죠. 어쩌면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그것을 깨닫게 해주고 싶으셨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위대한 히스기야조차 결국 이후에 교만에 의해 걸려 넘어지게 되죠. 하나님을 놓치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한 시간이 찾아올 것을 미리 아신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시기 위해 오늘 이 위기를 허락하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제이교회 성도님들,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위기의 순간을 통해 우리의 믿음의 터를 견고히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위기 앞에 불만과 불평과 원망과 좌절이 아니라 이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 은혜를 경험하며 더욱더 단단한 믿음 위에 세워지는 오늘 우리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을 허락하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히스기야의 기도를 통해 우리의 기도를 돌아보게 하시어 오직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참된 기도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 믿음의 확신을 갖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음과 같은 기도를 들으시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모든 것을 들어주신다고 하신 말씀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 오늘도 기도를 쉬지 아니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삶의 고난과 역경 속에서 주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불만과 원망과 탄식보다 견고한 믿음의 토대로 삼는 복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른 새벽 주님께 나아오며 정성껏 준비한 예물 올려드린 손길들 있습니다. 주님, 그 마음이 담긴 예물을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주님께 드릴 수 있음이 기쁨이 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간절한 기도의 제목과 삶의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주님 응답하여 주시고 또 찾아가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만족과 위로 가운데 평안을 누리는 우리 모든 제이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물질 쓰는 곳 가운데 동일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